따따따따따요. 따따요요.
우리 짱아 간식 먹자.
나야 따요.
잠깐만, 우리 접시에 담아 먹자. 와, 맛있겠지? 어머, 숟가락을 안 가져왔네. 잠깐만 기다려. 엄마가 금방 숟가락 가져와서 먹여줄게.
따요. 뭘. 뭘.
자, 이제 먹자. 어? 어머, 벌써 다 먹었어?
따요, 따요.
지금 먹었잖아. 끝이야. 하나 남은 건 오빠 줘야지.
우.
다녀왔으니 다이아몬드 반짝반짝. 엄마, 간식 뭐예요?
푸딩이야. 냉장고에 넣어놨어.
오, 푸딩. 푸딩, 푸딩. 야.
간식 먹기 전에 손부터 씻어.
네, 푸딩아 금방 올게. 손을 씻자, 짝짝짝짝 손을 씻자. 푸딩아 간다. 주르르, 오, 사르르, 사르르, 부드러운 푸딩이 사르르, 사르르 입에서 녹아요, 사르르. 자, 그럼 어? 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네. 어.
다 이렇게
지금 저 눈빛은 욕심쟁이 여동생이 오빠의 푸딩을 뺏어 먹으려 하는 눈빛. 내 푸딩을 지켜야 돼. 그래. 으차, 으차,
다야.
자, 높은 데 있으면 안전해.
왜? 다 하였다요.
여기에 올려놓자. 어여!
너 지금 거기 올라가서 뭐 하는 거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놓았다.
응? 어. 아이, 제가 더럽게 진짜 짱구한테 아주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응.
다야, 나.
신짱아! 그런 짓 하면 못 써. 땡! 울어도 소용없어. 네가 혼날 짓 한 거야.
어, 엄마, 엄마.
응.
다녀왔습니다.
하여간 누가 남매 아니랄까봐. 누굴 닮아서 저러는지 몰라.
음, 나왔어. 오늘은 회사가 일찍 끝났네. 박미선 씨, 우후.
응? 다들 저녁 먹기 전에 목욕부터 하고 와요.
네.
네.
나야, 나야.
짱구야, 물에 들어가 있어.
네.
짱안, 아빠가 비누칠 해줄게요. 어허, 움직이지 말고 있어. 얘는 비누칠하는 걸 싫어한단 말이야. 짱아, 착하지? 깨끗하게 씻고 나가자. 아이, 가만히 있으라니까. 저기 짱구야, 거기 스펀지 좀 가져와.
알았어요. 엉덩이 실룩실룩 엉덩이 댄스 엉덩이 실룩 엉덩이.
그만 실룩대고 스펀지나 가지고 와. 때도 마저 불리고.
자요.
신짱아, 발버둥 치면 안 되지. 네? 에? 아, 아, 아니, 울 것까진 없잖아. 울지 마. 아빠가 미안해. 뚝. 나원, 어떻게 울음을 그치지?
아빠, 짱아의 울음을 그치게 하려면 그 방법을 쓰는 수밖에 없어요.
뭔데?
지금쯤 다 끝났으려나? 여보, 어?
셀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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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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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
빨리 애 씻겨서 데리고 나와요. 감기 걸리니까.
네.
아무튼 짱아가 울음은 그쳤잖아요. 와, 가래다, 가래다.
오랜만에 먹네. 이거 맛있겠는데?
오늘은 좀 매운맛으로 해봤어요. 알았어. 짱아도 맘마 줄게.
아음, 음.
자, 아.
음, 음, 짱아가 먹는 건 뭐예요, 엄마?
송이버섯이 들어간 이유식이야. 지중해풍 맛이래. 자, 아.
음, 음, 맛있어요?
무슨 맛이지?
아기 음식은 싱겁게 만들어서 우리가 먹으면 밍밍하기만 하고 별로 맛이 없어.
음, 그럼 전 갈아 먹을래요. 아, 음, 음, 매워. 근데 매워도 맛있다. 음, 음,
올라가면 안 되지. 얌전히 앉아 있어.
음.
어우, 맵다. 물 마시자.
에구, 행주 가져올게.
아,
어, 바지가 쫄딱 젖었잖아. 벗어야겠다.
여보, 올 때 나 맥주 하나만 갖다 줘.
당신이 갖다 먹어요.
아, 씨, 그러지 뭐.
아, 아유, 아주 한강을 만들어 놨네, 그냥.
<laughs> 요게 빠지면 허전하지.
음, 뽀송뽀송해졌다.
아이, 짱아는요?
어? 모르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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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머나.
어?
응? 응?
어?
아유.
어?